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고양시 덕양구에 소재하는 상업용 건축부지가 경매 진행 중이어서 현장에 나와 봤고요. 지금 천천히 경매 면적에 포함되는 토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소재 지번을 말씀을 드리면 경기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칠백육십육 다시 이백오 번지에 소재를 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전체 필지는 총 아홉 필지로서 잡종지와 대지와 지목상 답이 혼재되어 있다라는 점 아울러 알려드립니다. 자, 요렇게 지금 토지의 왼쪽 경계 부분에서부터 토지 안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상업용 건축부지의 전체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 평이고요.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토지의 왼쪽 경계에서 오른쪽으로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길게 늘어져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토지의 모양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특징이라면은 현재 일시적으로 잡종지 상태의 상업용 건축 부지다라는 점, 둘째는 지하철 삼 호선 삼송역 육 번 출구에서 직선거리로 약 이백오십 미터 내외 떨어진 거리에 위치한다라는 점이고요.
세 번째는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듯이 대로, 도로폭 약 삼십 미터 내외에 굉장히 넓은 도로에 접해 있어서 가시성과 접근성이 우수한 토지다라는 점 또한 알려드립니다. 아울러 본 토지의 활용 방법은 본 토지 옆에 위치하고 있는 삼 층 내외의 건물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본 토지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 내의 토지로서 토지의 용도 지역상 건폐율 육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팔십 퍼센트가 적용됨으로써 최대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으로 건물을 신축할 수 있는 토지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업용 건축 부지는 최초 감정가 육십이억 삼천백만 원이었습니다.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금액, 경매 최저가 이십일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이십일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오는 구월 십육일, 구월 십육일 고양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평소에 이 지역 인근에서 상업용 건물을 신축할 계획을 갖고 있었다면은 협선 법원경매 사무소가 소개해드리는 본 상업용 건축 부지를 검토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위치를 약간 이동하겠습니다. 예, 경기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소재하는 상업용 건축 부지의 토지 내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약간 위치를 이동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토지 전부가 포함이 되고요. 자, 이렇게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토지 전부 다 경매 면적에 포함이 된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화면상 앞쪽에 있는 트럭 세워져 있는 그 근방까지 경매 면적에 포함됨으로써 전체 토지 면적 이백팔십 평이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금 상업용 건축 부지의 토지 안쪽을 최대한 보여드리고 있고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본 토지는 일시적으로 잡종지 상태의 상업용 건축 부지다라는 점 인지하시고, 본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낙찰 이후에 건물을 신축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